티비에서 절대 볼 수 없는 드라마.
아, 아, 눈을 똑바로 뜨고 다녀. 짜증나 이게.
네가 왜 여기 있어?
수업 끝났으니까 여기 있지. 너 뭐 잘못 먹었냐?
야, 그럼 경태 오빠 어딨어? 나 김경태 찾아야 돼. 김경태 어딨어?
경태 오빠 당연히 운동장에. 야!
야, 너 이거 어떻게 된 건지 알아? 내가 어제 막 이상한 어플을 쓰다가 이게 잠이 들어가지고 내가 너한테. 너 근데 전화 왜 안 받아? 내가 너한테 전화를 얼마나 했는데?
뭔 소리야? 무슨 일 있어?
너, 너 몇 살이야?
나 열아홉이지.
열아홉? 그럼 내가 열여덟이야?
열은 없는데?
어?
이상하다.
지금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?
네, 고객님. 첫눈에 어플에 가입하신 대로 소울메이트를 찾게 되신 거예요.
그게 말이 되는...
첫눈이 내리는 일주일 동안 소울메이트를 찾으시면 미래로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.
일주일?
과거를 바로잡기 위해 신청하셨던 게 아니었나요?
아니, 그, 그렇지만...
그럼 서두르세요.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.
야, 김설아. 너 왜 이래? 정신 나간 년처럼. 아, 이런 뭐 그지같은 새끼가 다 있어. 야, 빵 잘 먹게 생기네. 너 이리 안 와? 아, 어디 와!
기억난다. 이거 주면서 고백하고 오빠한테 꽃반지 받고 신났었지. 그리고 아마 오늘이...
설아야, 결과 나왔는데 여기서 더 무리하면 다리 못 쓸 수도 있대. 나 축구 이제 못할지도 몰라.
그래도 네가 있어서 진짜 다행이다.
아, 저기 미안. 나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먼저 좀 갈게. 미안해. 유빈아, 이거.
어?
아니, 아까 떨어뜨렸더라.
너 근데 이거 혹시 안에 봤어?
아니, 왜?
아니야, 아무것도. 찾아다 줘서 고마워.
같은 반 친구인데 뭐. 근데 너 어디 살아?
나? 나 합정.
음, 더럽게 해. <laughs> 같이 갈래?
어?
집에 같이 가자, 우리. 아니, 같이 가자, 같이. 같이 가자.